안녕하세요. 제가 잠시 뮌헨에 와 있는데요. 지금 동네 슈퍼에 가고 있어요. 서울 집에서 김치 좀 많이 가져와야 했는데 냉장고가 너무나 작아서 알타리 김치만 조금 가져왔더니 셋이서 몇 끼도 못 먹고 똑 떨어졌네요. 무가 있나 좀 찾아보고 무를 좀 사서 깍두기를 담가 보려고요. 그리고 식재료 이것저것 좀 볼게요. 여기는 이런 식으로 페트병을 넣으면은 페트병에 보증금이 있나 봐요. 와, 몇 개 넣지?
1유로. 지금 페트병 3개에다가 캔 하나. 1유로.
보증금 1유로 냈던 거 다시 환불 받는 거예요.
응.
무가 없어서 무가 있어야 되는데 무가 없네요. 네, 오이 하나 사고 1kg에 7,000원. 오렌지 사. 우리나라 사과랑 틀리게 사과가 금방 푸석푸석해져. 사과 10개만. 배추를 두 포기 사갖고 담아봤는데 이 배추가 물이 너무 많아갖고 한국에서 먹었던 그 배추김치 맛이 안 나더라고요. 근데 무가 없네요. 무를 다른 데서 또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대파도 요렇게 팔아요. 이게 1유로. 요거는 딱 한 끼용이야. 한 끼용. 너무 작아. 계란이 유기농 계란인가 봐요. 10개 담으면은 10개에 4,500원 돈 되네요.
써보지 않아? 100g당 1유로네. I take all of this? Yes. Yeah. Can you please slice?
Wie will?
Alles. 뭐 저거 다 사기로 하지?
Sonst noch?
Das ist alles? Ja, danke schön. Danke.
이런 것들은 뭐 과일 향이 들어간 그런 설탕이에요. 우유 요것으로 하나 사야겠다. 치즈. 쌀 1kg가 4,200원. 쌀은 다 4,200원이네요. 검정콩. 휴지가 8개 들었는데 6,000원 돈 되네요.
브로콜리 1kg가 5,600원. 버섯. 카레를 해 먹으려고요. 생강 1.35리터 5천 몇백 원 하겠네. 이걸로 하자. 슈퍼장 봐서 집에 돌아가는 길인데요. 슈퍼장 보는 동안 지금 5시 19분인데 이렇게 어두워졌어요. 여기는 저녁 7시만 돼도 밖에 나가기가 싫어요. 사람들이 아예 안 보이고 지금 특히 가을이라서 사람들이 문을 꽁꽁 닫고 있거든요. 좀 무서워요. 밤에 다니는 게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.